안녕하세요. 신만콩입니다. 저번에 로제찜닭을 먹었잖아요. 근데 제가 어제 편집을 하다가 너무 또 먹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또 시켰어요. 대신 지점은 다른 데다 시켰는데 베이스는 똑같으니까 맛있겠죠? 이거는 리뷰 이벤트로 받은 치즈볼. 저번에 먹어 봤을 때는 진짜 맛있는데 엄청 금방 물리더라고요. 막 너무 아쉬웠어요. 너무 맛있는데 금방 물려 버리니까 와, 당면 엄청 뜨겁겠다. 당면 보이세요? 이렇게. 예? 근데 엄청 뜨거울 것 같아요. 우우! 이번에는 완전 매운맛으로 시켰습니다. 저는 왜이 맛을 지금에야 알았을까요? 저번에 시킨 데는 계란 하나를 들어가 있었잖아요. 계란 하나를 없어. 그리고 고구마도 되게 크게, 큼지막하게 있었는데 고구마도 없어요. 리빌벤 y 트 치즈볼. 되쫀쫀하하요요 맛에 막 그렇게 큰 차이가 있지 않은데 그래도 저는 전에 시켰던 지점이 더 마음에 듭니다. 당면은 첫 번째 지점이 더 뭐라 해야 되지 더 맛있었어요. 이건도 맛있긴 한데. 아주 매운맛은 상당히 매콤합니다. 진짜 얘가 엄청 생각나는 맛이에요 중독되는 맛 생리할 때가 됐는데 진짜 어제 어제가 아니라 며칠 전부터 마라탕보다 더 땡겼어요 근데 사실 어제 마라탕 먹었어 맵네요 음. 음. 치즈만 빼먹으니까 더 맛있어요. 되게 쫄깃쫄깃해요.